저는 6호 코바늘과 몽블랑 실을 이용해서 떴어요. 자, 먼저 시작해 볼게요. 원을 만들 거예요. 이렇게 동그랗게 고리를 만들어서 요 끄트머리를 잘 잡고 바늘 넣어서 한 코를 이런 식으로 꺼집어냅니다. 그리고 짧은뜨기 6개를 해줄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처음에 시작할 때 있던 그 실을 잡아당겨서 원형으로 만들어 주세요. 잡아당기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립니다. 그리고 여기다 첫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, 그리고 각 코마다 두 코씩 짧은뜨기를 해줄게요. 같은 코에다가 잘 안 빠졌네요. 같은 코에다가 짧은뜨기 2개, 그리고 또 옆 코에다가 짧은뜨기 2개. 자, 이렇게 한 코마다 2개씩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12개. 그래서 이제 첫 코에다가 사슬 했던 거 말고 첫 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. 이렇게 원형이 됐죠? 사슬 하나 다시 하고, 이제 이번에는 첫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 2개.
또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, 이렇게 반복해서 한 단 떠주세요. 이렇게 해서 한 단 떴고요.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또 원형이 됐죠. 마찬가지로 여기서 사슬 하나, 이번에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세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개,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나 하나 두 개 이렇게 반복해서 한 단 또 떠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단 떠왔어요. 자, 여기서도 첫 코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. 그리고 사슬 하나. 자, 이번에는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, 두 번째 코 하나, 세 번째 코에도 짧은뜨기 하나, 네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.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 단 떠주세요. 떠서 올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단 또 떴고요. 첫 코에 빼뜨기 했습니다. 사슬 하나 또 해주고, 이번에는 첫 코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까지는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고, 다섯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를 합니다. 그렇게 해서 또 한 단 떠올게요. 자, 또 한 단 떴고요. 첫 번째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뜨는 거예요. 이번에 이제 여섯 번째 코에 두 코 짧은뜨기를 해야 되고, 그 다음 단 뜰 때는 일곱 번째 뜨는 그 코에 짧은뜨기 두 개를 해줍니다. 그렇게 해서 8단, 총 8단을 떠서 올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8단을 떴습니다. 그래서 사슬 두 개를 떠주세요. 그리고 이 첫 코에 긴뜨기를 떠줄 거예요.
이렇게 긴뜨기로 쭉 떠주시면 되는데, 원하는 길이까지 떠주시면 되는데 저는 8단을 떠서 올게요. 자, 이제 윗부분에 주름 있는 부분 들어갈게요. 먼저 사슬 2개 해주세요. 사슬하고 첫 코에 한길 긴뜨기 한 번, 그리고 사슬 3개 해주고 하나, 둘, 셋, 세 칸 넘어서 네 번째 코에 긴뜨기 한 번, 그리고 다음 코에 긴뜨기 한 번 더, 그리고 사슬 3개, 그리고 네 번째 코 하나, 둘, 셋, 넷, 네 번째 코에 긴뜨기 1개. 자, 이렇게 해서 한 단 떴고요. 이렇게 끝에 첫 코에다가 빼뜨기로 해줍니다. 사슬을 2개 해주고 이렇게 두 개 긴뜨기를 해줍니다. 두 개 긴뜨기를 8개 해주세요.
8번 했고, 그리고 다음 칸에다가 긴뜨기 한 번, 바로 이어서 두길긴뜨기, 다음 칸에 두길긴뜨기 8번, 이렇게 반복해서 한 단 쭉 떠주세요. 이렇게 뜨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단 다 떴고요. 마무리로 끝에 부분에는 이렇게 사슬했던 그 부분 있죠? 첫 코에다가 이렇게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리고 마무리를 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므려지게 끈을 또 떠야 되거든요. 모양이 대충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?
자, 이제 끈 부분을 뜰게요. 끈 부분은 크게 너무 어렵게 뜨지 않고 그냥 사슬로만 뜰 거예요. 이 크기에 맞춰서 원하는 길이만큼 사슬로 쭉 떠주면 됩니다. 이제 끈을 여기다 끼워주면 됩니다. 아까 긴뜨기 했던 그 부분 사이랑 사슬뜨기 3개에서 건너뛴 부분을 구멍 있는 데다가 요 끈을 끼워주세요.